딱 사십 년 전에 이병철 회장이 반도체 산업을 시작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중국과의 관계, 미국과의 관계에서 우리 개털됐겠죠. 근데 우리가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날라오고 중국이 우리를 함부로 못하는 것은 딱 하나, 칩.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하지만 에이아이를 만드는 빅데이터를 만들려면 반도체가 필요하고, 그래서 반도체를 지배하는 놈이 결국은 이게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이 이게 무지 크고 엄청난 이제 value를 가진 건데 우리 자기 비하를 자꾸 하는 거죠.
근데 저는 사실 미국의 입장도 조금은 사실 의아한 게 이게 어찌됐든 미국이 중국의 그 반도체 굴기를 압박하기 위해서 칠포 동맹을 막 결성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막상 그 칠포 동맹에 포함되어 있는 우리나라한테 미국이 어, 일부 독소 조항을 좀 제시를 했었거든요. 이게 동맹 간의 관계에서 이게 맞는 건지 좀 싶기도 하더라고요.
어, 그래서 제가 이 책에다가 뭐 개발서를 이렇게 썼는데요. 동맹이라는 것은 돈 되면 동맹이고 돈 안 되면 밥 먹고 사진 찍고 헤어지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사람하고 사람과 관계에서는 이제 의리, 인정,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의리에 목숨도 걸고 하지만 이게 국가 간의 관계에서는 이게 사람 사이에서는 이제 이 피가 진하다고 그러잖아요.
네.
물보다 피가 진하다고 그러는데 국가 간의 관계에서는 피보다 진한 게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돈입니다. 그래서 돈 되면 동맹이고 돈 안 되면 동맹도 죽여버리거나 버리는 것이 국가 간의 관계예요. 그래서 그걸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아마 대표님 생각해 보시면 미국의 입장에서, 바이든 입장에서는 우리 한국이 더 중요할까요? 일본이 더 중요할까요? 동맹 입장에서.
일본이 더 중요하죠.
당연히 그렇죠. 일본은 지 쓰리잖아요. 우리는 지 텐이고 반에서 삼 등 하는 놈이 좋냐, 이게 십 등 하는 놈이 그거 물어보는 만한데.
네.
근데 재미난 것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팔십 년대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지만 일본의 에지니치, 도시바, 히다치, 오키야는 Six Sisters, 일본의 반도체 여섯 개 회사를 우리 한국의 삼성전자가 이긴다는 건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. 그리고 팔십 년대, 구십 년대 우리 삼성이 일본의 소니를 이긴다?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였다고요. 근데 문제는 지금 소니 흔적도 없어졌고 일본의 반도체 회사들은 싹도 없이 다 사라졌다고요. 근데 이게 왜 사라졌냐? 그래서 일본이 뭘 잘못했냐? 그게 아니고 미국이 프라자 합의라는 것하고 플러스에서 미일 반도체 협정이라는 두 개의 칼을 갖고서 일본의 전자산업, 반도체 산업을 완전히 해체해서 없애버렸다고요.
그래서 아까 방금 대표님 얘기하셨지만 미국의 입장에서 당시에 팔십 년대는 일본이 지투였어요. 지투도 죽여갖고 없애버리는 것이 미국의 냉정함이고 동맹 전략인데 한국처럼 지 텐 정도 되는 것이라고 하면 미국은 어떤 생각을 하냐. 미국의 이익이 되면 그건 동맹이고 이익이 안 되면 언제든지 차버릴 수 있는 것이 이게 국제관계예요. 그래서 치포 동맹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 치포 동맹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정치적인 그런 레토릭이 많이 들어간 동맹이에요. 그래서 말이 많으니까 이건 치포 동맹 아니고 치포가 아니라 페포다. 반도체 공장을 이제 그 팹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페포다 이런 얘기를 막 해요. 근데 그 얘기의 의미는 뭐냐면 동맹이라는 것은 한 방향을 보고서 모두가 이제 야 진격하면 같이 가야 되는 게 동맹이에요.
그쵸.
근데 그러려면 내부 단합이 가장 중요하죠. 근데 거기에 치포 동맹이라는 게 미국의 기술, 일본의 장비, 소재, 한국의 반도체 기술, 대만의 파운드리 기술, 요 네 개를 합치면 전 세계 반도체 구십일 퍼센트를 통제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걸 막아버리면 중국 바로 죽일 수 있죠.
그쵸.
근데 문제는 한국과 미국은 메모리 반도체를 갖고서 치고받고 싸우는 관계예요. 그리고 일본하고 우리는 소재 가지고서 서로 싸우는 관계고, 반도체 장비는 세계 일 등이 미국이고 이 등이 일본이에요.
음,
반도체 장비를 놓고서는 미국하고 일본이 서로 치고받는 관계고, 지금 파운드리 같은 경우는 대만하고 우리는 적어도 이건 서로가 이제 싸워서 상대를 잡아들여야 되는 경쟁 관계예요.
그쵸.
그럼 네 놈이 다가 이게 서로가 싸워야 되는 관계인데 이걸 한 팀 만들어가 축구팀 만들면 공을 넣을 수 있을까요? 그래서 치포동맹에 허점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여기 한 챕터를 이 책에서 그 치포동맹이 이게 무슨 문제가 있는가를 디테일하게 썼는데, 그래서 이 치포동맹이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어떻게 보면 그 상징적인 동맹 전략이지, 이게 막상 액션이 들어갔을 때는 각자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액션이 달라질 수 있어요. 근데 그것은 치포 동맹의 문제가 아니라 <clears throat> 좀 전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미국 내의 반도체 회사들도 이거 동맹에 배반을 한 거죠. 그래서 이제 치포 동맹에 대해서는 제가 볼 때는 중국을 견제하는 그 theory, 이론으로서는 아주 좋은 전략인데 구체적인 각론에 들어가면 그것은 구멍이 뻥뻥 뚫린 전략이다. 그것이 반드시 이제 성공하리라는 보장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. 미국이 반도체 공장을 미국에 지면 뭐 대표적으로 한국의 삼성하고 대만의 티에스엠씨를 겨냥한 건데 오백이십칠억 불, 육십육조 원을 보조금으로 줄게 그랬다. 우리가 삼성이 뭐 일 년에 이백사십조 내는데 그거에 일 점 오 배 되는 돈을 보조금으로 주겠다는 게 미친 거 아닙니까?
네.
그 이유는 뭐냐면 왜 그 보조금을 주냐는 것은 반도체는 재벌의 수익 사업이 아니라 국가의 방위산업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. 그래서 반도체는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뭐 핵잠수함, 이게 미사일, 드론, 장갑차, 비행기, 뭐 전투기 다 반도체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반도체의 이 원산지가 미국이나 미국의 동맹국이 아니고 중국이라고 하면 그럼 적의 이 전략 물자를 갖고서 전쟁을 한다? 이거는 뭐 이길 수가 없는 거죠, 구조적으로. 그러니까 우리가 요소수 사태 때 난리가 났던 것처럼 이게 최첨단 반도체는 미국이 만들고 한국이 반도체를 만들지만 이 중급 이하, 소위 레거시 성숙 제품은 중국이 만든단 말이에요. 그럼 그거를 이 장갑차에도 들어가고 탱크에도 들어가고 드론에도 들어가고 거기에도 범용 반도체가 들어가야 된다고요.
음.
근데 그 범용 반도체를 미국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 만드는 거 성능이 좋고 값도 싸게 되면 채택을 했다고. 근데 유사시에 그럼 중국이 그 범용 반도체 공급을 안 해버리면 우리가 요소수 사태 때 난리 났잖아요.
음.
근데 요소수라는 게 뭐 엄청난 기술을 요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돈 안 돼서 안 만드는 건데 중국이 그걸 우리한테 구십 퍼센트 이상 공급하니까 중단하는 순간에 우리 모든 물류가 스톱했잖아요.
네. 그쵸. 네.
그 지금 이제 전쟁이 벌어졌을 때 이 반도체라는 것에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하지만 에이아이를 만드는 빅데이터를 이거를 만들려면 반도체가 필요하고, 그래서 반도체를 지배하는 놈이 결국은 이게 에이아이를 지배하는 결과가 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군사 전략 물자라고 하면 군사 전략 물자의 특징은요, 최고여야 돼요. 최고의 성능을 가져야지 넘버 투의 성능을 가지는 것은 그건 의미가 없죠. 일 등하고 이 등하고 총 쏘는데 일 등은 일 초 만에 쏘는데 이 등은 이 초 만에 쏘면 이 초 만에 쏘는 죽죠.
그쵸.
그래서 무조건 일 등을 선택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, 그래서 그렇다 그러면 일 등을 확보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. 우리는 기술이 없어. 그럼 돈 줘야죠. 그게 보조금입니다. 그래서 육십육 조라는 뭐 우리 삼성전자 이익의 일 점 오 배가 되는 돈을 보조금으로 주는 이유는 바로 그거고, 그리고 이것이 반드시 일 등 하는 기술이어야 되는데 파운드리 기술은 냉정하게 얘기하면 티에스엠씨가 일 등, 한국의 삼성이 이 등, 그리고 인텔은 한참 저 뒤에 있어요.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이게 군사 전략 물자라고 하면 티에스엠씨의 기술만 확보하면 돼요. 한국 필요 없어. 인텔 필요 없다고. 근데 문제는 지금 미국의 반도체 보조금, 그래서 미국이 왜 영악하고 이게 조심해야 되냐면, 뭐 대통령까지 와가지고 우리한테 투자하면 잘해줄게.
네.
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우리한테 투자 안 하면 이제 너 죽어, 이렇게 시그널을 보낸 거죠. 그래서 우리가 뭐 잘해준다고 그러니까 우방이고 하니까 땅 사고 말뚝 치고 이제 콘크리트 작업 시작했단 말이에요.
음.
그럼 땅 사고 콘크리트 부었으면 이제 빼도 박도 못 하잖아요.
네.
그때 미국이 무슨 얘기를 하면 우리가 보조금을 주는데 세 가지 조건이 있어. 거기에 보면 무시무시한 조항을 세 가지를 해요. 첫 번째, 정보 접근권.
미국의 정보기관이 안보를 이유로 니들 라인을 보자 그럴 때 거기에 대한 협조를 해야 된다. 라인 다 보여줘야 되고 정보 다 제출해라. 그 얘기는 반도체, 첨단 반도체 공정기술, 생산기술, 기계설비에 대한 정보가 미국 정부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. 근데 그것을 미국 정부만 보는 게 아니라 그걸 인텔이나 미국 회사한테 안 준다는 보장을 못 해요. 그런 기술의 탈취 위험이 있어요. 두 번째는 보조금을 주는데 육십 몇조를 주는데 그 이익 나면 우리하고 반 갈라 먹어야 된다. 아니, 이익은 주주하고 갈라 먹어야 되는 것이지 왜 보조금 주는 사람하고 갈라 먹습니까? 그래서 이거는 <laughs> 자본주의의 이 논리에 근본적으로 어긋나는 건데 싫으면 뭐 공장 빼 이 얘기고. 세 번째는 세계에서 제일 큰 이제 시장인 중국에 투자하지 마. 이건 뭐 시장에 있는 데 투자하는 건 지극히 당연한 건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미국이 이 세 가지 결정적인 조항을 지금 들고 나온 거죠. 그래서 우리로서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한데 결국은 이제 미국이 왜 이렇게 하냐는 것은 미국은 티에스엠씨만 그 기술만 있으면 돼요. 근데 티에스엠씨가 바보가 하는데 이런 조항을 들고 나왔을 때 그래도 공장 짓지 않겠죠. 그 마라톤을 할 때 보면 페이스메이커라는 게 있잖아요. 일 등을 만들기 위해서 얘를 이제 끌고 가주는 놈이 하나 있다고. 얘가 일 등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얘는 중간에서 탈락하는 거죠. 제가 볼 때 우리 삼성은 페이스메이커예요. 티에스엠씨가 배반하지 못하게끔 끝까지 공장을 지게끔 가려면 경쟁을 시켜야 되는 거죠. 그럼 우리 보조금 다 삼성한테 준다? 그럼 티에스엠씨는 그거 보조금이 그쪽으로 가면 삼성의 경쟁이 높아지니까 안 할 수 없잖아요. 그러나 미국의 진짜 의도는 티에스엠씨가 들어와야 되는 것이 삼성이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. 일 등 하는 놈이 들어오는 게 제일 중요하죠. 그래서 결국은 지금 미국이 반도체 생산 기술이 없는 상태에서 그 생산을 하려고 하면 대만이 일 번, 한국이 이 번인데 이 두 개의 기술을 가져와야 돼요. 그래서 이건 미중의 반도체 전쟁이라고 하지만 실제적으로는 미국이 원하는 것은 최첨단 반도체 공장의 내재화예요.
아,
미국 안에. 근데 그렇게 하려고 하면은 이것은 그 대상이 중국 기업이 아니고 한국과 대만의 최첨단 기업이에요. 그래서 미중전쟁의 실제적인 대상은 이름은 미중전쟁이지만 실제적으로는 미국이 실제적으로 확보해야 될 기술은 대만하고 한국이죠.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칠십 년 우방이고 피를 나눈 형제이기 때문에 미국이 우리한테 잘해줄 거라고 우리는 기대는 하지만 결국은 이제 앞이 안 보이면 역사책을 보라고 그러잖아요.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천구백팔십오 년에 미국이 일본한테 어떤 것을 액션했냐를 보면 그게 이제 앞으로 반도체 전쟁에서 나타날 수 있는 역사가 얘기해주는 답이에요. 그 얘기 뭐냐면 동맹도 자기한테 도전하면 죽인다는 거죠. 근데 지금 반도체 파운드리 기술에서 세계 일 등은 미국이 아니기 때문에 이제 한국이나 대만이 협조를 하면 내버려 두는 거고 협조 안 하면 이건 이제 손을 봐야 되는 문제가 생기죠.
아, 이게 진짜 쉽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그럼 우리나라 입장에서 어, 이러한 진짜 위기이자 기회인 상황을 기회로 맞이하려면 좀 어떤 전략이 필요한 건가요?
<laughs> 제가 볼 때 시력이 좋아야 돼요.
시력이 좋아야 된다.
눈이 좋아야 되는 거죠.
멀리 내다볼 줄 알아야 된다.
<laughs> 그렇죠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이 사십 년 전에 할아버지의 그 시력이 아버지를 웃게 만들었고 손자를 행복하게 만들었어요.
음,
삼성의 이병철 회장의 얘기입니다. 그래서 천구백팔십삼 년에 딱 사십 년 전에 이병철 회장이 반도체 산업을 시작하지 않았으면 우리가 중국과의 관계, 미국과의 관계에서 우리 개탈됐겠죠.
음,
근데 우리가 미국 대통령이 한국에 날라오고 중국이 우리를 함부로 못하는 것은 딱 하나, 칩. 이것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. 그래서 결국은 그 미래를 내다보는 이제 눈이 좋아야 된다는 건 통찰력이 있어야 되는 인사이트가. 그 사십 년 전 할아버지의 인사이트, 그걸 우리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단군 이래로 우리가 이런 아이템을 가진 적이 없어요.
그렇죠.
근데 이거를 여기서 꺼트리는 것은 이건 정말로 우리가 후손들에 대한 예의가 아니고 그 천추의 한을 남기는 거예요. 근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문제인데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한국이 기술 지원 전략을 써야 된다. 그래서 미국이 기술을, 그 첨단 기술에 있어서는 미국이나 중국이나 차이가 없어요. 똑같다고요.
음,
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잖아요. 중국이 미국한테 제재를 받았던 가장 큰 이유가 중국 제재 이천이십, Made in China 이천이십오를 하면서 국외기업이 보조금을 너무 많이 받아서 그 보조금을 갖고 제품을 만드는 것은 불공정행위다. 그게 미국이 중국을 제재했던 가장 큰 이유예요. 명분이. 근데 지금 반도체는 이게 미국부터 이게 보조금을 왕창 준단 말이에요. 이건 자, 자유시장 경제에 위반하는 것이고 이것은 불공정 행위잖아요. 근데 우리가 하는 것은 국가 안보기 때문에 이것은 해야 돼. 그걸 이제 전형적인 뭐 전문 용어로 내로남불이라고 <laughs> 얘기를 하죠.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이제 달라진 건데, 그럼 우리는 어떡하냐? 결국은 공장은 빨리 지어라. 왜? 육십육 조 보조금을 나눠주는데 이것은 n분의 일로 나눠주는 것이 아니라 먼저 투자하는 놈한테 먼저 보조금을 많이 줘요. 그래서 이게 먼저 소진돼 버리면 못 받아요.
아,
그래서 우리로서는 뭐 정치 외교적으로 미국의 요구나 청구를 거절할 방법이 없어요. 그러면 가서 빨리 공장은 짓되, 공장 지으려고 그러면 전체 공장이 한 사십, 오십 퍼센트 들어가는데 그때 보조금 왕창 받고 그 다음번에 설비 들이고 공장 가동하는 시간을 최대한으로 뒤로 늦추는 거죠. 그래서 지금 그 미국이 우리 짓고 있는 공장 오 나노 공장이에요.
<laughs> 네.
근데 반도체는 뭐 십팔 개월마다 이제 기술이 계속 바뀌게 되는데 앞으로 지금 로드맵으로 보면 이천이십칠 년이면 일 나노 공정대로 들어가요. 그래서 오 나노, 삼 나노, 이 나노, 일 나노 이렇게 들어가는데 앞으로 사 년 정도 뒤가 되면 지금보다 네 단계 더 앞으로 업그레이드 돼요.
그래서 원래 지금 우리가 이 년 반 걸리니까 이천이십육 년 정도에 완공할 생각인데 이걸 한 일 년, 이 년 더 늦추는 거죠. 그래서 늦추는 방법은 뭐냐? 지금 오 나노 이하 공정을 들어가려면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가 만드는 노광장비, litho 장비라는 게 있어요.
네.
이게 없으면은 못 만들어요.
맞아요.
근데 이거가 일 년에 작년에 에이에스엘엠이 사십일 대인가 뭐 그렇게 만들어서 하나 만들는데 육 개월 걸리고 이걸 대량으로 왕창 늘릴 수가 없어요.
네. 네.
근데 이미 그 장비가 이 입도 선매 다 해놓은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칠 년에 그때 가가지고 에이에스엠엘이 뭐 지금이라고 하면 인텔, 뭐 우리 삼성, 티에스엠씨, 그리고 이제 다른 디램 메이커들 이쪽도 다 이게 이유브이 장비를 써야 돼요.
음.
그러면 에이에스엠엘이 그 수요를 못 맞춰요. 그럴 때 우리는 공장 다 지어서 보증 다 받고 장비가 없어가지고 우리 공장 지금 못 돌려. 그건 excuse가 돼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러면 지금 오 나노가 첨단 공정이지만 삼 년에서 사 년 뒤면 일 나노로 가버리면 지금 중국하고 선진 기술하고 차이가 십사 나노, 십 나노, 칠 나노, 오 나노 네 단계 차이가 나요.
음.
그래서 십사 나노가 레거시 기술이 됐듯이 앞으로 사 년 정도 뒤가 되면 오 나노 공정 자체는 또 그때 가서 우리가 일 나노 들어가면 이거 레거시 공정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때 미국은 일 나노 기술이 필요하다고 그러면 일 나노 공장을 지으려면 또 보조금 줘야 되죠. 그래서 우리로서는 이게 빨리 앞으로 달려나가는 것 외에는 대안이 없어요. 그래서 기술의 진보를 빨리 가져가고 대신 해외 공장 짓는 것은 가급적 뭐 열심히 짓는다고 날밤 샌다고 얘기는 입으로 하지만 실제적인 가동은 가급적 뒤로 늦춰서 이 기술의 갭을 계속적으로 넓히는 전략, 이게 지금으로서는 우리한테서는 최선의 전략이죠.
음. 이게 보조금이 공장을 짓기만 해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?
그게 어떻게 되냐면 오 년 동안 갈라주게 돼 있는데 일 차 년도에 보조금이 사십삼 퍼센트가 집행이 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일 차 년도는 공장 짓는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먼저 사십삼 퍼센트를 먼저 따먹고 나서 나머지는 이제 매년 오 퍼센트씩 뭐 십 퍼센트씩 이렇게 나가는 거니까 그래서 첫 해에 보조금이 제일 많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티에스엠씨도 날밤 새면서 공장 짓고 있고 우리 삼성도 짓고 있는데 그것은 일 차 년도에 최대금의 보조금을 누가 더 빨리 따먹냐 그 경쟁을 하는 거죠.
이게 티에스엠씨 나와서 얘기하는 건데 최근에 삼성전자가 사 나노 수율에 있어서 티에스엠씨를 좀 많이 따라왔다라고 하면서 어 이제 미국 쪽에 다른 여타 고객사들을 좀 확보하는 움직임들이 좀 나오고 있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뭐 감정을 좀 배제하고 놓고 보자면 삼성이 우리는 이제 애국심으로 얘기를 하면 삼성이 세계 일 등이고 뭐 지에이에이를 개발해가지고 티에스엠씨를 넘어섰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감정적으로 accept 되지만 삼성의 실력은 우리 언론이나 이게 결정짓는 게 아니고 전 세계에서 파운드리 서비스를 이용하는 최대 큰 손이 있어요.
네.
애플, 퀄컴, 에이엠디.
그쵸.
엔비디아.
네.
이 네 놈이 이제 전 세계 파운드리의 첨단 파운드리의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얘들이 먹어요. 사간다고요. 얘들이 누구를 선택했냐가 이게 진짜 실력이에요.
그쵸.
언론에서 떠들고 무슨 뭐 우리가 자체적으로 발표해가지고 뭐 수율이 얼마나 하는 것들은 물론 참고는 할 수 있지만 이게 실제적으로 그게 돈이 돼야 하는 것은 그 물건을 사다가 물건을 만드는 놈이 가장 정확하게 알죠.
음.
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예를 들면 애플, 퀄컴, 에이엠디, 예를 들어 엔비디아가 얘들이 삼성전자를 얼마만큼 선택했냐가 실제적으로 사 나노, 삼 나노에서의 삼성의 진짜 실력이다.
음.
그래서 그쪽에다 납품을 못하고 뭐 조그마한 무슨 뭐 이제 가상화폐 회사 뭐 이런 데다가 납품했다는 것은 그것은 수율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객관적인 게 아니다 이렇게 봐야 돼요. 시장 점유율로 보면 삼성이 한 십오 퍼센트, 티에스엠씨가 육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. 그러니까 티에스엠씨가 삼성의 사이즈의 네 배라고 봐야 되고 삼성의 경우는 십오, 육 퍼센트 중에서 절반이 captive market이에요. 자기 삼성 자체적으로 핸드폰이라든지 여기서 들어가는 것이 한 칠, 팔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. 그럼 실제적으로 삼성이 외부에 파는 것, 그 기준으로 보면 한 팔 퍼센트밖에 안 되죠.
음.
그러면 이제 삼성 자체 수요까지 다 합쳐가지고 티에스엠씨가 삼성의 네 배인데 티에스엠씨는 뭐 전부 외부 고객만 있는 거, 자기 자체적으로 쓰는 게 없어요. 같은 게 그런 기준으로 놓고 본다 그러면 티에스엠씨하고 삼성은 여덟 배 차이가 나요. 그래서 여덟 배 차이가 나는 놈을 그걸 이길 수 있다? 그거는 긴 시간이 요구가 돼야 돼요. 그래서 이제 뭐 경제 현상이나 이것은 데이터로 팩트 체크를 해야 되는 것이지 정서적으로 국민 감정에 뭐 얘기해가지고 이건 맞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티에스엠씨하고 관계에서 보면 제가 볼 때는 파운드리에서는 우리는 이 등이다. 근데 이 등하고 일 등하고 격차가 네 배가 나는 격차가 나는 이 등이다 이렇게 봐야 돼요. 그래서 그걸 뛰어넘는다 이거는 티에스엠씨는 사십 년 한 회사예요. 우리 삼성전자처럼. 근데 우리는 삼성은 파운드리가 뭐 이천십사 년인가 뭐 그때 분사해가 처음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역사가 티에스엠씨의 절반이 안 돼요. 그래서 반도체라는 것은 이것은 축적이 된 축적의 힘이지 갑자기 뭐 이게 덜렁 튀어나오는 게 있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레볼루션이 아니라 에볼루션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사십 년의 축적을 뭐 십몇 년짜리가 단숨에 넘을 수 있는 그럴 이제 가능성 상당히 낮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격차를 계속적으로 어떻게 줄여가냐는 것이 우리로서는 관건이고, 대신 티에스엠씨는 디램을 못 만들어요.
그쵸.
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잘 아는 이제 디램에서 메모리에서의 세계 일 등을 칠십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를 이걸 계속 유지하면서 이제 파운드리 쪽에서 이 마켓 쉐어를 올려가는 것, 이게 우리 답이죠. 근데 우리는 메모리에 대한 평가를 너무 낮게 해요. 그래서 왜 뭐 항상 언론 같은 데 보면 뭐 시스템 반도체를 왜 안 하냐, 못 하냐, 우리는 메모리밖에 못해서 우리는 뭐 절름발이고 뭐 이게 우리는 경쟁이 취약하고 그런 소리를 하는데 제가 볼 땐 그거 웃긴 얘기를 자꾸 하는 겁니다. 아니 그럼 티에스엠씨는 디램을 하냐고요. 메모리를 하냐고 저게.
그래서 미국은 뭐 메모리를 하냐고요. 마켓 쉐어 사분의 일도 안 되는데. 그래서 우리가 가진 것이 이게 무지 크고 엄청난 이제 value를 가진 건데 우리 자기 비하를 자꾸 하는 거죠. 그래서 그건 제가 볼 때는 잘못된 시각이고, 우리가 잘하는 것이 미국도 중국도 대만도 일본도 무시하지 못하는 엄청난 이제 그걸 하나 갖고 있고, 다른 또 하나에서는 우리가 지금 뭐 둘 다 잘할 수는 없잖아요.
음.
근데 천행으로 이게 미국도 못하고 있고 중국도 못하고 일본도 못하고 있는 거를 대만 다음으로 우리가 잘하고 있다고.
음.
그래서 그거를 왜 그렇게 낮게 평가하냐. 그래서 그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잘못된 시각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자긍심 가지고 자존심 가지고서 해도 과하지 않은 이제 우리 status죠.